안녕하세요. 샬롬. 저는 남편 윤영신 목사와 함께 전남 여수시에 있는 MTI 선교훈련원에서 섬기고 있는 최미양 선교사라고 합니다. 엠티아이는 Missionary Training Institute라고 하는 선교사 훈련원입니다. 천구백팔십삼 년에 합동측 교단에서 교단 선교사를 배출하는 목적으로 설립이 되었고요. 천구백구십 년 그 이후에는 국제단체들, 웩이나 에스아이엠이나 오엠에프나 오엠이나 인터서브 같은 국제단체에 허입하고자 하는 선교사 후보생들을 위해서 저희가 영어로 집중적으로 훈련하는 영어 몰입 훈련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엠티아이의 훈련 대상은 선교사이면 누구나 엠티아이에서 훈련을 받으실 수 있고요. 엠티아이가 꼭 필요한 대상은 선교사님들 중에 영어가 필요하신 분들, 어, 영어는 국제 공용어라 여러분들이 피해갈 수 없잖아요. 그래서 선교사님들 중에 영어에 울렁증이 있거나 선교단체, 국제단체에 허입하기를 원하는데 영어 때문에 걸림돌이 되어 있거나, 아니면 영어로 또 성경을 읽고 기도하기를 원하는데 잘 되지 않거나, 청년들 중에 단기 선교를 원하는데 영어가 아직 준비 안 되었을 때 어, 여러분들이 엠티아이에 오시면 도움을 얻으실 수 있어요. 아름다운 여수, 영어의 바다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엠티아이로 오세요.